안녕하세요. 흙잡스입니다. 오늘은 TIGER 나스닥 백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려 합니다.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인데요. 예전에는 다른 증권사에서 나스닥 백을 추종하는 지수가 없거나 타이거보다 좋은 게 없어서 TIGER 나스닥 백을 활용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킨덱스, 케이비스타에서 나스닥 백이 나와서 대체가 되고 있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TIGER 나스닥 백은 나스닥 백 인덱스를 기초지수로 만들어집니다. 나스닥 백 인덱스를 추적 대상 지수로 하여 한 자당 순자산 가치의 변동률을 기초지수의 변동률과 유사하도록 운영합니다. 그리고 환노출형으로서 달러 환율 변동을 반영한 기초지수 수익률 추종을 운영 목표로 운영합니다. 그리고 운용 방법인데요. 기초지수 추종을 위하여 지수를 구성하는 종목 전체를 편입하는 완전 복제 전략을 원칙으로 하되 필요시 최적화 기법을 적용하여 일부 종목만 편입하는 부분 복제 전략을 사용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즉, 나스닥 백 지수를 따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분배금인데요. 분배금은 있습니다. 십구 년 일월 삼일 주당 삼백삼십 원이 분배되었고 이십 년 일월 삼일에도 이십 원이 분배되었습니다. 홈페이지상 지급 기준일은 일, 사, 칠, 십 월을 마지막 영업일 및 회계기간 종료일이라고 합니다. 기준 가격인데요. 기준 가격은 다른 경쟁사의 이티에프보다 조금 비싼 육만 원대입니다. 이 부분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도 계시겠지만 가격은 크게 상관 안 하시고 나스닥 지수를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에 많이 사냐 조금 사느냐 뿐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익률인데요. 수익률은 진짜 판타지스럽네요. 육 개월 기준 이십 점 팔이 퍼센트, 일 년 기준 삼십구 점 칠육 퍼센트입니다. 설정 이후에는 오백일 점 구이 퍼센트네요. 정말 후덜덜합니다. 그만큼 미국 나스닥 시장이 드라마틱하게 오른 거 아닐까요? 그리고 구성 종목입니다. 왜 이렇게 올랐는지는 구성 종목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페이스북, 알파벳, 인텔, 넷플릭스 등 최근 들어보신 기업이거나 몇 배씩 튄 기업들이 대부분 포진하고 있습니다. 기술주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보수인데요. 보수는 예전에 혼자 있을 때는 영 점 사구 퍼센트로 많이 드셨겠지만 지금은 경쟁사들이 많이 나와서 영 점 영칠 퍼센트로 십이 일부터 낮아진다고 합니다. 이게 경쟁의 결과인데 다른 증권사들이 영 점 영구에서 영 점 영칠로 낮추니까 미래에셋 대우에서도 발빠르게 낮춰줬습니다. 증권사가 진짜 행동력 하나는 빠르고 대처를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때도 이렇게 살아남으셨을 거고 금융위기 때도 이렇게 살아남았지 않을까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미국 주식 기술주 들어본 것들을 다 사고 싶다면, 그리고 미국 나스닥 지수에 투자하고 싶다면 TIGER 나스닥 백에 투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